할렐루야, 길위의 말씀에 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이 힘이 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은 본문 스가랴 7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주님의 성전에 속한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에게 물어왔다. 우리가 지난 여러 해 동안에 해온 그대로 다섯째 달에 애곡하면서 금식해야 합니까? 이때에 만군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 땅의 온 백성과 제사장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너희가 지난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며 애곡하기는 하였으나 너희가 진정 나를 생각하여서 금식한 적이 있느냐? 아멘. 여러분, 금식이라고 하면 먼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마도 배가 고픈 시간, 마음을 다잡는 훈련, 혹시 하나님과 특별한 기도를 드리는 시간 정도로 떠올릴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스가랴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물으시죠. 너희가 지난날에 금식할 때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었느냐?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깊은 곳까지 아시는 분이시기에 우리가 기도하고 금식하는 숨은 이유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하시죠. 혹시 우리가 하는 이 기도와 금식이 내 욕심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하고 있지는 않은가? 남들이 보기에 하나님 앞에 경건해 보이는 것 같지만 실상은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기도와 금식은 아니었는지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기도와 금식은 무엇인지 생각하시며 오늘 기도와 금식에 대해 스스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는 기도와 금식은요, 나를 위한 기도와 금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기도와 금식이죠. 그리고 사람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함께 있는 기도와 금식입니다. 이처럼 오늘은 기도와 금식에 대해 그 의미를 세 가지로 나눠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금식은 단식과는 달리 단순히 배고픔을 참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몸을 낮추는 훈련이죠. 배고픔을 참으며 기도로 나를 돌아볼 때 우리 안에 숨겨진 교만과 세상을 향한 욕심이 가득했음이 드러나게 되죠. 여러분, 운동할 때 근육이 필요하듯이 기도와 금식은 영적 근육을 만드는 시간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기도와 금식은 내 복을 달라고 하는 자기중심적인 마음으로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죠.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기도와 금식을 열심히 했지만 가난한 자, 과부와 고아를 돌보는 마음이 없었고 내 욕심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었을 뿐이죠. 그러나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는 기도와 금식은요, 내 마음을 낮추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는 기도와 금식이죠.
두 번째로 기도와 금식은 하나님과 사람을 향한 사랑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금식이 단순히 배고픔을 참는다가 아니라 그 금식을 통해 기도함으로써 내 마음이 이웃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들과 함께하는 삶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어쩌면 금식은 다이어트의 원리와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오래 하지 못하는 분들의 공통점은요, 바로 요요 현상이 바로 와서 기존 몸으로 다시 돌아간다는 거죠. 그러나 다이어트를 지속적으로 오래 하시는 분들을 보면요, 몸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과정에서 자신의 마음과 몸에 대한 태도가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죠. 마찬가지로 기도와 금식도 배고픔을 참는 순간 내 마음속에 있는 모난 것들이 깎이고 세상을 향해 뻗었던 내 손이 굽혀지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와 금식의 열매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의 기도와 금식의 진정한 목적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이 기도와 금식이 단순히 의무적인 행위가 아니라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세상을 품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와 금식은 마음과 삶을 연결하는 다리가 되는 거죠. 배고픔을 통해 내 욕심을 내려놓고 기도로 하나님 뜻에 귀를 기울이고 주변 사람을 돌아보는 삶으로 이어질 때 기도와 금식은 단순히 형식이 아니라 기쁨의 찬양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스가랴 7장에서 하나님이 강조하신 핵심은 바로 이것이죠. 기도와 금식은 자신을 위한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세상을 품는 마음의 훈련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내 기도가, 내 금식이 나 욕심과 연결되어 있다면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기도와 금식이 나를 낮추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웃을 품는 삶으로 이어진다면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우리의 삶 또한 풍성해집니다. 여러분, 이제 기도와 금식을 시작하신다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기도와 금식을 시작하기 전에 자신의 마음을 점검해 보세요. 나를 위한 기도와 금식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와 금식인지. 둘째는 기도와 금식 중에 겸손과 순종하는 마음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내 욕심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금식 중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기도와 금식 후에는 순종의 행동으로 이어가셔야 합니다. 주변의 어려움에 눈을 돌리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랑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더욱 닮아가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쁨의 찬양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길위의 가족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가 드리는 기도와 금식이 나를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며 세상을 품는 삶으로 이어지는 길위의 가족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